푸른 하늘 아래 겹겹의 산세와 맑은 공기, 그리고 고요한 숲속 분위기 평지. 이곳은 한국의 알프스라 불리는 청옥산 육백마지기 가는 길변에 자리한 남양 아늑한 전원 부지입니다. 소나무와 낙엽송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사계절 조용하고 안정된 분위기 속 전원 생활이 가능합니다. 인근에 청옥산 육백마지기, 백룡동굴, 평창강 등 관광 명소가 위치하여 주말 별장이나 캠핑장, 개인 힐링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평창읍 15분, 미탄면 소재지 5분 거리로 생활 인프라도 가까워 실속 있는 입지, 자연과 쉼이 공존하는 나만의 별장지 전원 공간을 만나보세요. 매매부지 모습과 주변 환경입니다. 높은 하늘, 상쾌한 맑은 공기, 겹겹의 산세와 풍경이 어우러진 남양 평지입니다. 매매부지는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이지만 평지입니다. 소나무와 낙엽송이 병풍처럼 둘러싸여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미탄면 소재지에서 매매부지까지 5분 거리로 한국의 알프스 청옥산 육백마지기 가는 길, 자연만 끊임없이 펼쳐지는 길변 부지입니다. 미탄면 소재지에서 600마지기로 가는 길변 좌측으로 매매부지가 보입니다. 매매부지로 들어오는 포장도로 모습입니다. 이 포장도로 접한 바로 좌측이 매매부지입니다.
매매부지 모습입니다. 소나무와 낙엽송 둘러싼 아늑한 숲속 분위기 남향 평지입니다. 매매부지서 저 멀리 청옥산 600마지기가 보입니다. 600마지기 관광지 가까이 있어 건강한 산책활동과 조용한 전원생활이 가능하고 풍경과 바람, 고요한 시간을 즐기는 개인 야영장, 캠핑장 분위기 주말 별장지 추천합니다. 매매 토지는 250평으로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이지만 평지입니다. 매매가는 5천만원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영상 후반부에 소개되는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매물을 놓치지 않는 방법입니다. 매매 토지 상세 내역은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세요. 매매 토지 현장 답사 시에는 방문 하루 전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창전원사랑 공인중개사 010-6362-3000번입니다.